오늘 이야기할 기업입니다. 주식이 어느 기점을 찍고 현재 4분의 1 토막이 났습니다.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길래 주식이 이렇게 폭망을 했을까?
나이아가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브랜드에 의존했던 어느 일본 기업 이야기인데 브랜드의 파워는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브랜드의 파워가 일본에서 또한 많은 일본의 소비자들이 브랜드에 좌지우지됩니다. 와, 저 메이커, 저 브랜드니까 사자. 특히 명품 브랜드라면은 거기에 더욱더 사람들이 매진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 명품으로 인해서 일본에서 떡상을 하고 떡락을 하게 된 기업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오늘 이야기할 기업의 주가가 이런 식으로 변동을 하게 됩니다. 이게 최근 5년의 주가입니다.
4천엔 넘게 있었다가
4천엔 넘게 올랐다가 그냥 지금 완전 나이아가라로 쭉쭉쭉 떨어지고 있죠. 자, 일본어로 산요쇼카이라는 기업입니다. 삼양상회입니다. 한국 그 삼양라면이랑 좀 다른 거예요. 그거 아니야.
그거네. 라면.
삼양라면 아니에요. 예. 삼양상회인데 지금 현재 주가가 835엔, 지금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주가가 5% 떨어졌네요. 그러니까 떡락을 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거 일본에서 유명해요. 그 뉴스 많이 나옵니다. 응.
일본에서 상당히 유명한 일본의 흔히 말하는 그 패션 의류 기업입니다. 상사이기도 하죠. 무역하는 기업이긴 한데, 도대체 이 기업이 뭐 때문에 이렇게 떡락을 치고 있는가? 기업이 어떤 브랜드에 의존했길래 이렇게 됐을까? 예, 여러분들이 아는 대한민국 사람들 정말 좋아하는 바로 이 브랜드랑 관련이 있습니다. 이 마크, 한국 사람들도 이 마크가 나오면은 저거 뭐야? 닥스야? 라고 <laughs> 말할 수도 있는데 닥스 아니에요.
아, 닥스.
예, 닥스가 아닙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 마크로 유명한 영국의 브랜드 버버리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버버리. 눈치가 좀 빠르신 분은 이거 딱 나오는 순간에 아하, 오상에 오는 일본 기업, 아까 말한 섬유 패션 기업 한다 했으니까 버버리를 수입한 회사구나 라고 느끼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일본에서 버버리를 수입했던 라이선스 기업 이야기입니다. 자, 이 삼양상인데 1943년에 설립된 일본의 그러니까 상사입니다. 예, 뭐 수입하는 그런 회사인데, 수입하는데 뭐 섬유 관련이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이제 공장도 갖고 있어가지고 있잖아. 물건을 제조해서 팔기도 했었어요. 일본 내에서. 예, 그런 회사였는데 뭐 이제 전쟁이 끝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지나고 그 이후부터도 어떤 제품을 이 회사가 주력으로 이제 팔았냐면은 레인코트입니다. 아니 뭐 비 오는 날에 우산만 쓰면 되지 않나요? 모르는 친구네. 위에부터 딱 레인코트 입고 뭔가 좀 패션을 하는 게 예전식 정장에 위에도 레인코트 같은 거 입잖아요. 그런 어쩌면 정도 같은 느낌이었죠. 자, 그래서 이 삼양상회라는 기업이 자체적으로 레인코트를 만들어 일본 내에 전개를 했습니다. 반응이 좋았어요. 그래서 이 삼양상회가 한 번 더 생각을 했습니다. 일본에서. 대한민국에서도 코트라고 치면 뭡니까? 바바리 코트잖아요.
예, 영국의 정말 유명한 역사를 자랑하는 버버리라는 브랜드가 전체로 코트적으로 유명한 브랜드라더라 라고 해가지고 이 일본의 삼양상회 산요 쇼카이라는 회사가 1965년도부터 이 영국 버버리에게 가가지고 라이선스 계약을 맺습니다. 버버리 코트 우리가 팔게 해주세요. 어디? 일본 내에서만. 그래가지고 당시에 버버리랑 계약을 맺어요. 처음 계약은 영국산 버버리를 그대로 와서 수입해서 일본 사람들에게 파는 거예요.
ほう。
그래서 1965년도부터 사업을 시작을 했어. 영국 버버리를 기점으로. 그런데 이게 일본에서 먹힙니다, 여러분. 삼양상회라는 일본 기업이 어떤 식으로 일본 사람 약을 팔았을까? 일본인들은 여러분 기본적으로 영국에 대해서 동경심을 갖고 있습니다. 일본이라는 나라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영국과 똑같은 정치 제도를 갖고 있어요. 의원 내각제. 그러니까 일본이라는 나라가 근대화 돼가지고 롤모델이 어디냐면은 영국이에요. 영국이 유럽과 뭔가 좀 거리가 있잖아. 그지? 일본이 다른 아시아 국가랑 우리는 다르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일본 사람들이 예전부터 있던 그 느낌이거든. 그래서 일본의 예전 정치가들이 영국으로 유학을 가가지고 영국의 시스템을 그대로 답습을 해와가지고 일본의 의원 내각제를 만들고 총리 시스템을 만든. 그리고 또 일본이 운전대가 오른쪽에 있잖아요. 왜 오른쪽에 있어요? 영국식이에요. 일본이 영국의 식민지는 아니었는데 오른쪽에 있잖아요. 영국이 오른쪽이었기 때문에 일본이 그대로 따라서 오른쪽에 놨던 겁니다. 또 여러분들 일본 사람 영어 못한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영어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가 뭡니까? 한국 사람들한테 물으면 thank you, thank you. 일본 사람들한테 물으면은 Thank you입니다.
サンキュー。
왜 thank you일까? 영국식 영어거든요. 일본어의 외래어를 표기하는 카타카나는 영국식 영어를 기반으로 합니다.
わら말고 워터네요.
일본어에서는 워터가 아니라 워터예요. 이렇게 일본이라는 나라는 영국이라는 나라를 상당히 롤모델로 여기고 영국이라는 동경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일본이 고도 성장기일 때 상당히 영국에서의 명품 브랜드라는 게 어필이 많이 됐어요. 그때도 뭐 고도 성장기에 어느 정도 좀 사는 편이었지만 영국과 비교하면은 어찌 보면 개발 도상국이었잖아요. 1960년대 중반에는. 그러다 보니까 당시에 이 삼양상회라는 일본 기업이 이게 영국 진짜 영국 브랜드입니다. 따당! 일본인들이 모르는 이것이 진짜 진퉁 영국의 명품 브랜드. 그거를 우리가 들고 왔습니다. 이러니까 조금 돈을 가지기 시작한 일본 사람들에게 엄청나게 이게 팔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영국산 코트야? 영국산 브랜드. 우와, 이 결 봐, 이 무늬 봐. 이런 뭔가 이상한 체크 무늬. 야, 이런 거 대단하네. 이걸 입으면은 나도 뭔가 영국 사람 같은 느낌이 나지 않을까? 나도 뭔가 돈을 가지는 영국의 로얄 패밀리 같은 느낌이 나지 않을까라는 식으로 일본 사람들이 어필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식으로 패션업계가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삼양상회가 한 번 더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이건 일본 사람이 돈이 될 것 같다 생각을 느낀 거야. 그래서 60년대 후반부터는 아예 계약을 좀 바꿉니다. 우리가 일본 사람들 체형이랑 영국 사람들 체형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체형에 따라서 삼양상회 자체적으로 라이선스를 받아가지고 버버리를 만들 수 있게 해주세요라는 계약으로 어프로치를 들어가서 바꾸게 됩니다. 그래서 영국 브랜드 버버리에 버버리 런던이라는 브랜드가 있잖아요.
어.
그 버버리 런던을 일본에 들어올 때 일본 한정으로 삼양상회가 자기 공장에서 만들어서 팔도록 계약을 바꿔버리는 거야. 안 그래도 사람들이 버버리 처음에 샀어. 서양 브랜드라 샀는데 어떻게 일본 사람들도 아시아 사람이잖아요. 다리가 서양 사람보다는 짧잖아요. 그러니까 다리 길이도 안 맞아. 단을 줄여야 돼. 팔 길이도 안 맞아. 뭔가 어깨도 안 맞아. 그런 거를 삼양상회가 라이선스를 해서 일본 사람들 체형으로 딱 맞게 공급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사는 사람들은 그게 이거 진짜 원조 오리지널 버버리인 줄 알고 살겠죠. 라이선스 제품인 건 잘 모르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일본의 고도 성장기를 머물러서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이 버버리라는 브랜드가 일본 내에서 정말 압도적으로 인지도를 키워갑니다. 이 삼양상회라는 기업 때문에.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90년대 초반까지는 좋았는데 일본에 뭐가 나옵니까? 예, 버블 경제 붕괴가 찾아옵니다. 버블 경제 붕괴가 오다 보니까 일본 사람들이 지갑을 닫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버버리가 안 팔리기 시작해요. 그 돈으로 다른 데 돈을 써야지. 이 돈을 아껴가지고 뭐 생활비로 써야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삼양상이 어떻게 돼? 야, 이건 큰일 났네. 뭐 사치품이잖아요. 명품이랑 어떤 의미로는. 경기가 좋아야지 잘 팔린단 말이야. 그래서 생각을 합니다. 야, 이거 이대로 가면은 버버리가 안 팔리네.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그렇죠. 디플레이션 사회인 일본에서는 일본식 버버리가 필요하다. 즉 뭐다? 버버리는 너무 비싸다. 젊은 층들이 돈이 없어. 그럼 이 젊은 층들을 공략을 해가지고 이 사람들을 나중에 사회 진출했을 때 그때는 돈을 좀 어느 가지면은 진짜 완전 비싼 버버리 런던 이런 제품 사게 일본인들을 겨냥한 새로운 버버리 브랜드를 만들고자 한 거예요. 그래서 영국 본사랑 얘기를 하러 갑니다. 일본 내에서만 버버리의 다른 브랜드를 만들게 해주세요라고. 이 영국 본사가 처음에 반대했어요. 야, 이거 버버리는 통일성이 중요한데 브랜드 가치라는 게 여러분 쌈마이가 박혀버리면 싫어하잖아요. 안 그래?
그렇지, 그렇지.
야, 뭐야, 저 체크무늬 쌈마이 이러면 싫어하잖아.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반대했는데 이 삼양상회랑 좀 긴 관계가 있다 보니까 그래 뭐 일본 한정이라니까 뭐 그럼 허락을 해줄게. 그래서 일본의 1996년도에 이 브랜드가 일본 한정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거 선생님들도 아시죠?
버버리 블루라벨. 이거는 여성분들에게는 한국에서 유명할지도 모르겠네요. 이게 일본 한정으로 1996년에 시작된 브랜드입니다. 일본판 버버리입니다. 네, 그래서 영국이랑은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어찌 보면. 블루라벨 브랜드가 10대 후반부터 20대 중반까지를 타깃으로 한 브랜드예요. 상당히 젊은 감각으로 버버리 있잖아. 그러니까 그 체크 무늬를 뭐 치마에 넣는다든지 이게 상당히 파격적이거든요. 이게 버버리 본사는 당시에 이런 생각도 못했어요. 어떻게 우리 버버리가 이런 파격적인 뭐 이거 체크 무늬를 이거 치마에 넣고 말이야 이거.
그런데 일본에서 이걸 넣었단 말이야. 이게 대박을 쳤습니다. 일본의 10대, 20대의 워너비인 아무로 나미에가 버버리 블루라벨을 입고 있어. 막 난리가 나. 어머, 저것도 버버리인데, 역시 아무로 나미에 짱은 비싼 건데, 비싸지 않네? 살 수 있네가 되는 거야.
그때 오상 90년대에 아무로 나미짱 붐이 있었어요, 일본. 아무라들이 너무 많이 생겨서.
그렇죠.
그 시절이네.
아무로 나미에 팬인 아무라들.
어.
예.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이 블루라벨에 달려갑니다.
하.
우리 나미에 짱이 입던 거 주세요. 우리 나미에 짱 이거 좋아한다며. 그래서 일본에서 갑자기 불경기인 디플레이션에 불구하고 버버리가 떡상을 치게 합니다. 이 블루라벨로. 그런데 이 블루라벨도 나름대로 버버리이기 때문에 여러분 백화점 브랜드예요. 버버리를 갖고 싶었는데 돈이 없던 젊은 층에게 이게 완벽하게 들이맞은 거예요. 그래서 폭발적인 성장을 거둡니다. 거기서 이 삼양상회가 용기를 얻습니다. 역시 참고 있었던 거야. 일본 사람들은 명품을 너무 좋아하는데 지금까지 돈이 없어서 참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젊은 층이 이렇게 폭발적인 수요가 있던 거야. 그러면은 남자는 어떨까? 이래가지고 1998년도에 남성향 브랜드도 하나 더 냅니다. 그 브랜드 버버리 블랙라벨. 이거 아시는 남성분들 있지 않습니까?
오.
예.
있죠.
뭔가 좀 버버리의 체크 컬러를 검은색과 흰색과 회색의 조합으로 뭔가 좀 시크한 느낌을 줘가지고 젊은 층들에게 어필을 합니다. 버버리는 낡았다, 버버리는 고리타분하다 라는 느낌에서 좀 탈피를 하고자 한 브랜드였어요. 이것 또한 일본의 젊은 남성들에게 폭발적으로 인기를 얻습니다. 이야, 이런 버버리가 어딨냐. 야, 이거는 정말 어마어마하네. 이래가지고 일본 내에서 버버리 붐이 1990년도 말에 재점화가 되는 거예요. 이걸 보시면서 버버리인데 일본 거야? 라는 느낌표를 지금 치신 분이 꽤 계실 건데, 이게 삼양상회가 예전부터 영국 버버리랑 관계를 맺다 보니까 이런 게 당시엔 가능했었어요. 90년대에는. 그래서 이게 정말 최근까지도 이 버버리 블랙라벨 그리고 이 블루라벨이 일본 백화점 그 젊은 패션 코너에 딱 있어가지고 항상 신상품 나올 때마다 일본 사람들이 가서 물건 사고 하는 게 진풍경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오늘 방송 처음에 보여드린 이 주가 그래프, 근데 왜 이 기업이 떡락을 쳐요? 라고 느끼잖아요. 바로 이때 이 2015년도에 버버리랑 삼양상회랑 어떠한 일이 생깁니다. 제가 아까 뭐였습니까? 블루라벨과 이 블랙라벨, 일본 내에서만 판매되는 버버리의 저가라고 했잖아요. 이게 처음에는 괜찮았어요. 일본 내에서만 판매되는 버버리니까. 그러니까 버버리 본사에서도 눈 감아줬어요. 뭐 그거 뭐 그래봤자 일본 내에서만 판매되니까 우리 글로벌 버버리에게 무슨 뭐 타격을 주겠어? 라고 느끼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2010년도가 넘어서 일본의 총리가 바뀌죠. 아베 총리로 바뀝니다. 아베노믹스가 시작이 돼요. 아베 총리가 돼서 일본에 갑자기 관광 입국을 하기 시작합니다. 일본의 관광 수요를 늘려서 중국 사람들이 일본에 많이 오게 만드는 정책을 펴는 거야.
음.
아베 총리가 돼서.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일본으로 왔어. 그런데 중국 사람들이 깜놀을 해요. 뭐야? 중국에 있는 버버리랑 일본에 있는 버버리는 가격이 이렇게 다르네? 우와, 일본 버버리 너무 싸네. 일본에 와서 블루라벨, 블랙라벨을 그냥 중국 사람들이 그냥 끌어가는 거야.
爆買い.
우와, 이거 백화점 가서 있잖아. 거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주세요. 진짜야 이게. 중국 사람들 명품하면 난리가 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중국에 이게 퍼지기 시작합니다. 일본에 가면은 중국에 있는 버버리보다 품질 좋은 버버리가 이렇게 많이 있네. 중국에서 버버리 살 필요 없어. 일본 가서 사자. 그런 관광객 수가 엄청 늘어나. 뭐 그거는 괜찮아. 그런데 여러분, 2010년도 그 정도부터 전 세계적으로 뭐가 유행해요? 스마트폰이 유행해요. 스마트폰이 유행하면은 SNS, social network service가 유행을 합니다. 그럼 사람들이 그냥 명품이고 가면 놔두면 되는데 이걸 찍어서 올려요. 일본에서 버버리를 샀는데 싸고 제품도 좋다가 인터넷상에 막 퍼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영국 본사에서 문제가 되기 시작해요. 클레임이 들어옵니다.
고?
아니, 나는 비싼 돈 주고 영국 버버리 제품 샀는데 저기 아시아의 동쪽의 끝에 나라에서는 야, 이런 제품이 막 올라온다고 왜 저기만 저런 게 용서가 되죠? 이거 너무 이상하지 않나요? 버버리 명품이란 게 뭡니까? 가격을 유지를 하고 그 제품 브랜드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어디선 마치 떨이 판매한 것처럼. 이래서 영국 본사의 클레임이 무지하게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영국 본사 내에서도 한 번 더 회의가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명품 브랜드를 하려면은 글로벌적으로 딱 하나의 기조에 의해 가지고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일본에서만 지금 저러는 거 너무 이상하지 않나요? 라는 식으로 말이 나오는 거야. 이것 때문에 영국 버버리에 피해가 올 수도 있겠다라는 결론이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양상회에게 갑니다. 우리 이제는 안 되겠다. 니들이 일본 내 한정으로 버버리, 블랙라벨, 블루라벨 이렇게 한다 했지만은 지금이 어떤 사회냐. 이제는 우리 버버리가 본사에서 관리를 할게요. 삼양상회, 그러니까 라이선스 이제 칩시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들어옵니다. 근데 영국 버버리도 그럴 말할 자격이 있어요. 왜? 라이선스 비용이 영국 버버리 매출의 3%밖에 안 됩니다. 삼양상회가 있잖아. 영국 버버리 본사에게 주는 비용이 영국 버버리 총 매출의 3%야. 그러니까 3% 포기하고 메이커 유지하는 게 낫다는 생각이 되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영국 버버리가 2015년도에 1965년도부터 2015년도까지 삼양상회와의 50년 된 관계를 정산하고자 2015년도에 삼양상회를 만납니다. 삼양상회는 그래도 설마 50년 동안 우리랑 이렇게 라이선스 하고 했는데 버버리가 한순간에 끊겠어? 라는 생각을 가졌어. 그런데 영국 버버리는 단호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당신들과 라이선스 계약을 연장할 생각이 없습니다. 삼양상회 깜놀해서 처음에.
이거네. 은수고.
당시 일본의 삼양상회 경영진들이 반으로 나뉩니다. 죽자 살자 버버리 잡아야 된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먹고 사는 거는 버버리 선생님 덕분이다. 또 나머지 반. 무슨 소리야. 우리 브랜드를 사주는 사람들은 우리 제품의 질 좋은 버버리 상표를 떼더라도 삼양상의 옷은 사실상 버버리랑 동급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준 거다. 버버리 그까지가 없더라도 우리 잘 나갈 거다 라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일본 삼양상회도 내부적으로 엄청 갈등을 겪습니다. 그런데 영국 버버리가 단호하잖아. 그러면은 이 안에서도 어떻게 버버리 없어도 된다 파가 더욱더 의견이 커집니다. 태도 봐, 영국의 본사 태도. 그런데도 뭐 버버리 그냥 믿고 갈 거야? 야, 그거 손절하고 우리끼리 가자.
이렇게 해서 나온 브랜드 블랙라벨 크레스 브리치, 그리고 어떻게 블루라벨 크레스 브릿지라는 브랜드가 새로 나옵니다.
<laughs> 어? 어?
이게 2015년도 후반부터 나옵니다. 여러분 느낌이 다르죠? 아까 이거랑 이거랑 전혀 느낌이 다르지 않아? 그래서 2015년도부터 버버리랑의 계약이 끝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냐고요? 여기에 답이 나오잖아요. 이게 삼양상회 주식이에요. 2015년도를 기점으로 떡락을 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예, 2016년도 당장 결산부터 있잖아. 삼양상회는 적자입니다. 지금까지. 버버리 파리였는데 버버리 파리의 속칭 끝난 거예요. 물이 빠진 거야. 그래서 이 회사가 살아남기 어떻게 하냐. 당장에 올해 2020년도까지 정리해고를 3번 합니다. 삼양상회가. 거기다가 플러스 잘 나갈 때 일본의 패션의 중심지 동경의 아오야마라고 있습니다. 패션 빌딩 동경에 있는 1등 땅값 비싼 데 매각하고 난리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이만큼 브랜드라는 게 중요하거든요. 어찌 보면 자만을 했던 거예요, 회사 내에서. 그래가지고 지금은 완전 폭망입니다. 이 회사 자체가 다른 데 팔리니 마니 이런 말이 나올 정도예요. 현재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코로나까지 왔어. 그러니까 일본 패션업계 어떻게 됩니까? 지금 완전 내리꽂는 상황이에요.
よし。
오늘 이렇게 이제 버버리라는 브랜드랑 삼양상회 옷가게랑 이렇게 얘기를 해봤습니다. 브랜드라는 게 정말 어마어마한 힘을 가집니다. 여러분, 당장에 일본에서도 왜 다른 스마트폰이 안 팔려요? 왜 애플만 팔려요? 왜 아이폰이 팔려요? 브랜드잖아. 당장에 버버리 그 말탄 떼버리면은 그 옷은 살 가치가 없어집니다. 일반 사람 입장으로. 왜? 그만큼 버버리의 가치로 사람들이 옷을 샀기 때문에. 휴대폰 또한 일본 사람들 마찬가지예요. 애플에 사과가 없으면은 그거는 스마트폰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애플이 아직까지 강력합니다. 정말 이 사태로 보더라도 정말 알기 쉬운 내용이죠. 그리고 또한 하나 더, 일본은 디플레이션 사회입니다. 유니클로가 당장에 일본의 버블 경제가 붕괴하고 떡상했잖아요. 그러면은 나머지 옷가게들은 상대적으로 어떻게 떡락을 치게 되잖아. 안 그래도 디플레이션 사회였던 일본에서 삼양상회라는 회사가 버버리라는 날개를 떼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바로 추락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브랜드에 의존했던 어느 일본 기업 이야기, 정말로 브랜드의 힘은 어마무시합니다. 이 브랜드를 어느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잘 잘 잘 키우냐에 따라서 그 기업의 미래 가치는 정말 좌우가 되는 거죠. 오늘 방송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그래프, 주식이 4분의 1이 될 정도는 당시에 2015년도에 삼양상회의 이 임원진들 중에 버버리 없어도 돼 라는 그런 사람들은 상상도 못했겠죠. 브랜드 가치를 어찌 보면은 경하시했으니까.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브랜드의 가치 얼마나 소중한가를 알 수 있는 이야기죠.
우선 명품이라고 하면 한국 아주머니 분들도 장난이 아니에요.
츄미코도 명품 좋아하잖아요.
저는 관심 없습니다.
<laughs>
저는 있잖아, 뭔가 이런 것도 티파니, 카르티에 그런 거 필요 없어요. 핸드메이드.
그러면 츄미코는 명품백 하나도 없겠네요. 하나도 없겠네요. 우리 츄미코는 명품백 하나도 없겠네요. 대답 좀 해주시죠 지금.
오상 사워요?
<laughs> 아니.
사워요? 그게 네가 샀어? 오상이 사주셨습니까? 오상 명품 가방 하나 있는데, 자, 오상 얘기합시다. 예, 명품 가방, 예, 집에 하나 있어요. 하나 있는데 그거는 누가 사주셨습니까? 오상입니까?
아닙니다.
자, 누가 <laughs> 사주셨습니까?
우리 아빠요.
예. 왜 아버님이 명품 가방 하나 사주셨을까? 며느리가 열심히 열심히 생활을 하고 있는데 남편이 명품 가방 하나도 안 사니까 그렇게 해주셨죠.
그렇네요.
진짜 시아버님, 시어머님 정말로 감사합니다.